예, 안녕하세요 유튜브 학생들 DC입니다. 자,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여러분, 당연히 ABKO 제품 K8500, 엄청나게 이름 기네. 축교환 rainbow 크리스탈 키캡 rainbow LED 기계식 키보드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뭐가 다르냐? 신제품인데, 이 키캡이 여러분 크리스탈 키캡이라 해가지고 투명하게 씌워져 있어요. 씌워져 있어요. 그래서 처음 보는 키캡이라서 제가 주문해봤습니다. 색깔은 여러분 빨간색, 노란색, 흰색, 검은색 총 4종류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빨간색 사봤어요. 빨간색. 다 빨간색이에요. 신기하더라고. 노란색은 너무 이상할 것 같고 <laughs> 흰색은 너무 평범하고 검은색은 너무 많이 샀기 때문에 빨간색이 있어서 빨간색으로 한번 사봤습니다. 자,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이고 여러분, 기계식입니다. 기계식. 뭐 생겨 먹은 거는 이제 아주 기본형으로 예쁘게 생겼어요. 요즘에 이상하게 또 제가 기본형 키보드에 꽂혀가지고 기본형이 왜 이렇게 예뻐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 키캡 그 노가다를 몇 번 하다 보니까 여러분 기계 한마디로 튜닝의 끝은 자동차 튜닝할 튜닝의 끝은 순정이란 말이죠. 한마디로 키보드의 끝도 제가 보기엔 그냥 딱 기본형 키보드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요즘에는. 옛날에 막 게이밍 하는 그 디자인 키보드가 예뻤는데 요즘에는 딱 이런 기본형 키보드가 예쁘더라고. 축 교환용이고 여러분. 그 다음에 무한 동시 입력 당연히 가능하겠죠. 가격대가 얼마냐 물어보겠죠. 가격대는 여러분 지금 얘가 53,000원입니다. 조금 가격대가 나가죠 여러분. 한 중저가 키보드라고 보시면 돼요. 축 교환용. 근데 이게 교환 있을까요? 교환 안 되면 AS 보통 보내기 때문에 AS 기간은 1년. 보통 다 1년이에요. ABKO 제품은 다 1년. 자, 볼까요? 와, 다 빨간색이다. 이야, 다 빨간색이다. 이거는 <laughs> 여성분한테 드려야겠네요. 경품 이벤트 할 때. 경품 이벤트 여자분이 걸리면 드려야겠네. 남자들이 쓰기엔 다 빨간색이 좀 그렇다. 예, 맞죠? ABKO 제품은 좋은 게 여러분, 이렇게 위에 먼지 덮개를 줍니다. 그래서 아주 좋죠. 요것도 제가 보기엔 여러분 PC방 사장님들을 위한 키보드 같습니다. 여기 딱 나와있죠 여러분. 이게 PC방의 귀중한 사전이 오물 및 이제 파손 주의를 부탁드립니다. 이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데 보통 안 붙이겠죠? 이거를 왜 붙일까요? 그 다음에 뭐 이제 이건 먼지털이 주네요. 먼지털이. 이런 솔직히 먼지털이 하기 좀 그렇게 하죠. 안에 묻혀 있으니까. 그 다음에는 이건 키캡 빼는 거 이렇게 돼 있네. 자, 뭐가 다를까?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합시다. 우선은 그냥 반딱반딱거립니다. 자, 그냥 아주 아주 반딱반딱거려요. 와, 이게 여러분 이게 그냥 반딱반딱거려요. <laughs> 그냥 반딱반딱거려요.
이거 이제 투명 플라스틱 같은 걸로 한 번 더 위에 더 씌워졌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와, 예쁘긴 예쁘네요. 아, 요즘 기본형 키보드가 왜 이렇게 예뻐 보이는지 모르겠어요, 저는. 요 위에 근데 palm rest가 씌워질라나? 아, 안 맞군요. 당연히 얘는 덱키보드 전용이기 때문에 안 맞긴 안 맞네. 아, 요런 이제 해커에서 palm rest를 요 키보드에 맞게 딱 제작만 해주면 아주 예쁘겠는데, 그렇죠. 그게 좀 아쉽네요. palm rest 나올 때도 됐는데, 맞죠? 딱 요게 기본형 해커는 이렇게 생긴 키보드가 여러분 아주 많기 때문에 해커는 이렇게 생긴 키보드에만 palm rest가 딱 고정되는 거죠. 밑에 받치는 걸 고정되게 막 이렇게 만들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, 안 만들어주네요. 이렇습니다. 야, 반딱반딱거리는 게 예쁘죠? 아씨, 반질, <laughs> 반질, 반질합니다. 제 피부들이 반질반질했으면 좋겠구만. 이렇게, 와, 그냥 반질, 반질, 반질하죠. 한번 청소하기 편하다. <laughs> 그 말이겠지. 때가 잘 안 묻겠죠. 자, 우선 이게 어떤가요? 제가 한번 키캡을 꼽아볼게요, 여러분. 좀 큰 걸로 볼까? 아, 이렇습니다. 야, 신기하구만. 이 보이시나요? 잘 잡네. 보면 이렇게 한마디로 키캡 위에 한 번 더 씌웠어요. 이게 투명 이제 플라스틱 같은 거를. 그래서 당연히 뭐 이게 안 지워지겠죠. 한마디로 원래 이중사출은 여러분 안 지워지긴 안 지워져요. 왜냐면 이중사출은 이렇게 구멍을 뚫어버리거든요. 얘는 근데 이중사출이 아니군요. 이중사출이 아닌데 이중사출이기 때문에 뭐지? <laughs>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중사출은 아니에요. 여러분, 이중사출이 어찌 되어 있냐면 얘는 좀 다 이중사출이긴 하겠죠. 좀 그렇네. 뭐냐면 이중사출 여러분 요 밑에 보면 이렇게 키캡이 있고 여기다가 한마디로 구멍 뚫어본 다음에 한 번 더 넣어요. 얘를 한 번 더 이제 넣는 거지. 근데 얘는 그냥 한 개로 만들었는데 구멍이 뚫렸고 그냥 이 플라스틱 깡 안에다 얘를 넣어버린 거죠. 투명 플라스틱 안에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안 지워집니다. 이건 지워질 수가 없죠. 내가 힘이 세가지고 얘를 부수지 않는 이상 여러분 절대로 <laughs> 지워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똑같다 보면 돼, 이중사출이랑. 아, 이렇군요. 어떻게 근데 이런 생각을 했을까? 청소하기 편하겠네. 때가 안 묻겠죠, 여러분. 때가 잘 안 묻겠네요. 아, 이렇게 그렇습니다. 뒤에는 이런 식으로 그냥 기본형으로 돼 있고, 뒤에는 솔직히 여러분 산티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. 근데 우리가 뭐 키보드를 디빌 건 아니니까 뒤에는 뭐 산티나도 그렇게 그렇게 뭐 그게 없죠. 근데 이게 아우, 어이, 어우, 얘네들 머리를 잘 썼네. 이게 뒤에 여러분 고무를 이렇게 해버렸어요. 보이시나요?
나는 이게 플라스틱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여러분 고무입니다. 고무를 요 위에 씌워버렸어요. 이런 식으로. 원래 이게 네모나게 해서 붙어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 그거는 오래 사용하다 보면 한 번씩 떨어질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다시 붙여야 될 경우가 있는데 데키보다 그렇게 돼 있거든요, 여러분. 제가 쓰고 있는 게. 그래서 떨어질 경우가 있어요, 오래 쓰면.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끼워버리는 거네. 머리 좋구만. 잘 만들었네요. 그래서 제가 늘 말하지만 싸구려 키보드 잘못 사면 이게 고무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놨을 때 미끌리는데 얘는 안 미끌리네요. 설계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키보드 같습니다. 잘 만들었네요. 마감 재질은 여러분, 요 끝에 요 빨간색 마감 재질은 A660 제가 리뷰한 거 있죠? 그거랑 똑같아요. 생긴 것도 똑같아요. 그 대신 완전 방수가 아니다, 그거예요. 그 대신 키캡만 다르다, 그 말이지. 청축입니다. 오테뮤 청축이에요. 이 또 타격 소리 들려줘야겠지. 또 애들이 타격 소리 안 들려줬다고 뭐랄 것 같으니까 <laughs> 타격 소리 들려줄게요. 자, 이렇습니다. 근데 솔직히 저는 여러분 오테뮤 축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면 체리축만 쓰다 보니까 오테뮤 축, 늘 말했지만 여러분 그때 리즘 대표한테 물어봤지만 한국에서 만드는 제품은 체리축이 들어가는 게 거의 없어요. 다 오테뮤예요. 왜냐면 단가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오테뮤 축이 좀 싸거든요. 그래서 5, 6만원대 제품들은 여러분 거의 전부 다 오테뮤라고 보시면 돼요. 오테뮤. 그 다음에 한 10만원 넘어가면 거의 체리축이 많죠. 10만원 더 넘어가야지 체리축이 솔직히 많아요. 그렇습니다. 뽑았을 때 체리축은 여러분 고급지기 때문에 체리라 적혀 있거든요. 근데 얘네들은 오테뮤로 적혀 있나 안 적혀져 있나 뭐 안 뽑히네요. 뭐 그렇습니다. <laughs> 뭔 차이냐면 여러분 써보시면 알아요. 제가 말로 표현을 못하겠는데 이제 오테뮤 축은 조금 가볍습니다. 키압이나 그런 게 조금 가벼워요. 청축인데도. 그래서 뭐 조금 쫀득쫀득한 맛이 체리축보다는 없어요. 그래서 뭐 저는 좀 가벼운 거 한마디로 너무 체리축이 쫀득쫀득하고 키압이 높다 싶으시면 오테뮤 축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저는 그래도 체리축만 썼기 때문에 체리축이 좋습니다. 이거 뭐 개인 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도 청축의 기계식 느낌은 충분히 나는 훌륭합니다. 자, 우선은 뭐 프로그램 사용 방법은 여러분 뭐 다 아시겠죠? 제가 지금 에코 키보드만 몇 개를 했습니까? 몇 개가 아니라 다 했을걸요? 나온 거 거의. 예, 신제품은 거의 다 했을 거예요, 여러분. 왜냐면 에코 제품이 여러분, 해커 제품이 키보드가 저렴하게 잘 나오고 종류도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. 그래서 거의 다 했어요. 몇 개 빼고 거의 다 한 것 같은데. 다음에 이제 무접점 키보드가 있더라고. 그거 한번 주문해 볼까 합니다. 무접점 기계식 키보드. 가격이 비싸더라고, 근데. 자.
우선은 뭐 LED 기능을 봐야겠죠. 근데 얘는 LED 기능이 제가 보기에는 A660이랑 똑같을 것 같아요. 생긴 게 똑같기 때문에 아무래도 똑같겠죠. 자, 연결을 우선 제가 해볼게요. 자, 여러분, 자, 불을 껐습니다. 와, 근데 대박 예쁩니다. <laughs> 진짜 대박 예뻐요. 근데 와, LED는 솔직히 여러분 그냥 이게 레인보우 같아요. RGB는 아니고. 근데 와, 이게 여러분 키캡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는데 진짜 대박 예쁩니다. 와, 대박 예뻐요. 근데 와, 보이시나요? 이게 여러분 어떻냐면 이 키캡 주위로 빛이 하나도 안 새어나와요. 아마 키캡 주위로 빛이 하나도 안 새어나와요. 키캡 주위로 빛이 새어나오면 키보드 전체가 밝아 보이는 현상이 있는데 얘는 그냥 거짓말 치고 그냥 요 위에 숫자 이제 약간 구멍 뚫려 있는 게 있죠. 그것만 선명하게 잘 보이는데, 아, 진짜 이게 키캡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엄청나게 예쁩니다. 와, 보이시나요? 엄청나게 예쁘죠? 이런 LED는 또 처음 보네요. LED가 뭐 밝고 그런 걸 떠나가지고 여러분 이게 그냥 LED가 이제 밝으면 밝은 거랑은 조금 다르네요. 그냥 이제 제가 보기에는 LED가 진짜 뭐 밝고 그런 건 아닌데, 요게 키캡에 나오는 이제 한마디로 요게 프린팅된 이제 숫자나 키보드들은 그냥 엄청나게 밝게 보여요. 그리고 색깔이 빨간색에다가 이게 또 끝에가 반질반질하게 빛 반사돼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예쁘네요. 실물이 더 예쁩니다. 근데 여러분. 엄청나게 예쁘죠? 예쁘네요. 근데 이게 딱 봐도 여러분, RGB는 아닙니다. 그냥 고정이에요. 근데 이게 호불호 갈리거든요. 호불호. 이렇게 그냥 RGB 색깔 그냥 랜덤으로 넣을 바에 그냥 한 색깔로 다 해버려라. 그게 더 보기 좋다. 그러신 분들도 있고, 그래도 이제 여러 개 색깔이 들어간 게 좋다. 그러신 분들도 있고. 그런데 저는 솔직히 근데 여기 진짜 RGB 한마디로 이 한 LED에서 여러 개 색깔이 안 나올 거면 그냥 한 색깔로 통일하는 게 저는 더 낫다 생각하는 사람인데, 그래도 뭐 이게 여러 개 색깔을 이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더 나을 수도 있겠죠. 그건 뭐 사람 마음이에요. 아무래도 단가 때문에 그렇겠죠. 자, 이 키캡이 제가 보기엔 좀 비쌀 것 같아요. FN키 누르고 위에 보시면 insert 요거 누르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얘는 총 뭐 7가지 기능이 있네요. 키보드 칠 때 불이 들어오는 거. 자, 뭐가 다르냐? 이게 안 바뀐다니까? 제가 늘 말하잖아요. 이게 안 바뀐다고. 색깔이 안 바뀌죠, 여러분. 아, 그러면 이게 RGB 키보드는 아닙니다. 그냥 레인보우 키보드예요. 밑에 색깔은 이렇게 색깔은 다르지만 색깔이 고정되어 있다, 그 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시 FN키 누르고 효과는 잘 만들어요. 그래도 깜박깜박 숨쉬기 모드네요. 그 다음에는 그렇게 고정되어 있는 거, 게임할 때 쓰는 뭐 그렇게 고정되어 있는 키. 이건 또 FN. 요런 기능이 있습니다. 다시 FN. LED 기능은 에코가 참 잘 만들어요. 그래도 한 바퀴 돌아가는 거.
얘는 파도, 웨이브. 이게 제가 좋아하는 거죠. 이거는 여러분 속도 조절됩니다. FN키 누르고 옆에 놓고 누르면 천천히 퍼지고, FN키 누르고 FN키 누르면 빨리 퍼지고. 근데 이 기능을 쓸 거면 여러분 그냥 제가 보기엔 다 단색보다는 얘가 더 예뻐요. 퍼질 때 어차피 랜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누르는 버튼을 해서 그런데 누르는 버튼에 의해서 한 개로 쭉 나가죠. K6000이 진짜 LED가 예쁘던데 같은 회사인데 이게 좀 단가 때문에 뭐 이런 LED를 넣었나봐요. 예쁘네요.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야, <laughs> 옆에서 보니까 간지구만. 이런 식으로 됩니다. 그 다음에 FN키 누르고 위에 보시면 여러분 뭐 내 컴퓨터 찾기, 노래 이런 건 다 아시죠? 이런 게이밍 키보드에 무조건 다 있는 기능들입니다. 위에 이제 뭐 이렇게 쭉 나오죠. 근데 저는 보통 자주 쓰진 않아요. 이상하게 자주 사용을 그렇게 안 하게 되더라고. 그 다음 밑에는 이제 매크로 기능이 쭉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 요거는 이제 당연히 LED 이제 자기가 원하는 LED 튜닝이 가능한데 원하는 것만 이렇게 키울 수 있다 그 말인데 자주 안 쓰죠. 귀찮기 때문에 아재들은 안 씁니다. <laughs> 그냥 기본 것만 쓰고 말아요. 자, 이렇네요. 우선은 키보드가 LED가 엄청나게 그냥 예쁘다. 예쁩니다. 그냥 예뻐요, 예뻐. 반질반질한 게 예쁘구만. 다시 불을 켜도록 할게요. 자, 불을 켜도 잘 보이네요. 와, 불을 켜도 잘 보인다, 근데. <laughs> 보이시죠? 이렇습니다. 불을 켜도 오늘 잘 보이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, ABKO에서 나온 이게 K8500 8500 키보드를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. 우선은 좋아요. 좋고, 디자인, 요즘에 저는 이상하게 이런 디자인이 좋더라고요. 기본형 딱 디자인된 거. 그리고 키캡 때문에 한번 사봤는데, 이 키캡 신기하네요. 신기해요, 여러분. 이게, 제가 근데 손을, 그냥 맨손으로 한번 타이핑을 해볼게요. 이게 맨손으로 타이핑할 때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. 근데, 이게, 그냥 플라스틱, 한마디로 반질반질한 플라스틱을 만지는 느낌이네요. 솔직히 리브 코팅된 키캡 그런 거는 여러분 엄청나게 고급지거든요. 맨들맨들하고 그렇습니다. 얘는 근데 뭐 그 정도는 그런 거랑 완전 좀 달라요. 그리고 흔히 우리가 아는 투명 이제 뭐 플라스틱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한마디로 손에 땀이 있으면 좀 찐득찐득하게 붙긴 붙겠네요. 근데 한번 쑥 닦고 이제 관리하기는 편할 것 같습니다.
야, 이거는 근데 여러분 여자분들이 받으면 진짜 좋아하겠네요. 딱 봐도 그냥 얘는 여성 여성이 느껴지네. 남성 남성보다는 그냥 여성 여성. 딱 봐도 그냥 여자분들이 받으면 아, 이건 꼭 사야 돼 이러면서 아주 예쁘다 이러면서 살 것 같은 키보드네요. 이게 뭐 광고하는 사람이 이 광고 모델이 크리스탈이었나? 진짜 크리스탈이었나? 그 있죠 여러분, 연예인 크리스탈 아니면 말고 <laughs> 그렇더라고. 그래서 아주 괜찮고 예쁜 키보드입니다. 여성분들은 아주 좋아할 만한 키보드겠네요. 집에 딱 놔두면 이제 집에 또 키보드 이런 거 이제 놔두는 사람 이제 여자분들 있거든요. 뭐 BJ 하시는 분들이나 그럴 때 그런 분들은 집에 딱 놔두면 아주 예쁘겠어요. <laughs> 아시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들 하셨습니다. 이것도 당연히 여러분 경품으로 드릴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수고들 하셨어요.